여러분, 오늘 그 집사님 말씀 들으면서 어떤 생각들 드셨나 한번 꼭 목장 때 나눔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데요, 요즘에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집사님 말씀 속에서도 강의 속에서도 저도 비슷한 그런 느낌들을 받는 게 있는데요. 요즘 여러분들, 요즘 청년들은 분명히 장점이 있습니다. 장점이 있는데 이러한 장점들이 좀 보편성 안에서 통용이 되면 더욱더 여러분들을 이렇게 뭐랄까요, 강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뭐 이런 거겠죠. 영적인 것도 비슷합니다. 영적인 것도 각자가 그냥 고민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각자가 고민하는 것 이상의 폭을 넓힐 수가 없죠. 그러면 그 주변에 우리의 목자는 왜 있으며 또 이게 목양하는 목사는 왜 있습니까? 우리가 함께 그런 것들을 나누고 기도하고 고민을 하다 보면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다른 지점이 발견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 안에는 좀 욕심이 있어요. 실은 자기 생각이 주, 좌절되는 것도 별로 원하진 않지만 내가 원하는 것이 너무나 탁 분명하다 보니까 폭을 넓히지 못하는 아쉬움이 생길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이나 혹은 우리가 지금 삶을 살아가는 부분이나 이제는 전부 통섭의 시대 아닙니까? 함께 이렇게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논의하다 보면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또 어떤 길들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십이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아멘. 여러분, 이 믿는 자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이 채무의식이라고 합니다. 채무의식이 뭐냐? 빚진 자로 돼라는 겁니다. 빚진 의식, 채무의식. 그러니까 우리는 앞절에 빗대 봤을 때 어떤 빚진 마음들이 있습니까? 은혜에 대한 마음이 있죠. 우리가 구원받은 것에 대한 빚진 마음이 있죠. 그러니까 누구나에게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자, 십삼 절 보시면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여러분, 육신대로 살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시나요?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육신과 영이 구분이 되고 있는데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산다고 합니다. 우리 한글로는 표현이 잘 안 돼 있지만 여기에 헬라어로는 중간에 가르라는 전치사가 붙어 있어요. 접속사가. 그래서 이 가르는 뭐냐 하면 왜냐하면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인데, 그래서 십삼 절과 십사 절이 연결이 되는 겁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뭐기 때문에 곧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죄를 억압할 수 있는, 죄를 이길 수 있는 근거가 지금 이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어떻게 죄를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가 있죠? 예수를 영접하면. 예수를 영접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믿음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죠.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잠시 후에 보시겠지만 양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Adoption. 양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를 영접하면 우리 안에 누구를 모시게 됩니까? 성령을 모시게 되는 거죠. 이게 신자라는 것은, 성도라는 것은 다 같은 이런 상태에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우리가 육신을 죽이느냐라고 했을 때 우리 예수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우리 신자에게 계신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미워하는 것은 우리도 미워하고 성령께서 원하는 것은 우리도 원하고 그런 형태로 우리가 육을 이겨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육신으로 살면 반드시 죽고 영으로 살면 산다고 했다고 했을 때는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성령께서 원하시는 것이 뭐냐, 영이 원하시는 것이 뭐냐, 이것을 우리가 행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십오 절입니다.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 살펴봐야 될 단어가 양자의 영입니다. 양자의 특징은 뭐죠? 양자의 특징은? 양자의 특징이라는 것은 이건 하나님의, 오늘 십오 절 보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바로 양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럼 양자는, 양자라는 단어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거는 양자는 친자가 아니죠. 여러분, 이것을 단어를 조금 의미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다라는 의미로 양자라는 단어가 쓰여진 겁니다. 좀 당황스럽지 않나요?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이 내용을 이해했을 때. 아, 우리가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구나. 여러분, 우리의 신분에 대한 분명한 정의가 여기 나와 있다는 거죠. 그 양자가 됐다는 건 뭐죠? 결국에 우리가 법적인 권위로 아들이 되어진 겁니다. 한 번 더 제가 설명을 하겠지만 이 우리의 신분을 이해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왜 성령을 따라가지 못하고 성령 충만하지 못하냐고 했을 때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것을 로마서에서는 아담의 후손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게 다른 표현으로는 육에 속해 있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마치 우리는 교회 오래 다니면 착각을 하는 것이 우리가 원래 하나님의 자녀였던 것으로 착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왜 지금 우리가 성령을 쫓아가는 삶이 어색합니까? 우리가 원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우리는 adoption 된 상태들이거든요. 하나님께 양자로 지금 아들의 신분을 얻은 사람이거든요. 그럼 이 중에 또 어떤 사람은 뭐 딸 아닙니까? 여기서 말하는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계시록에서는 뭐 교회를 뭐라고 표현해요? 예수의 신부라고 표현하죠. 그때는 왜 또 가만히 계십니까? 예? 신랑 아닙니까? 왜 이건 안 하냐고. 성경을 그렇게 좀 약간 그런 저기 그런 걸로 보는 거 아닙니다. 아시겠죠? 이게 다 포함하는 거예요. 딸이다 아들이다 우리 모두 다가 그의 양자로서의 자녀 삼아졌다라는 이 상태를 이해하셔야 되는 겁니다. 십육 절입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누가 우리의 상태를 증언해 주는 겁니까? 성령입니다. 성령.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지금 온전하게 쫓아가고 있느냐 아니냐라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어떤 질문을 던져야 되고 어떤 갈증을 느껴야 되고 어떤 열망을 느껴야 되냐 하면 성령에 대한 갈증과 열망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왜냐? 그 성령께서 나의 신분을 지금 증거해 주고 계신 거거든요. 분명한 겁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영접한 이에게는 성령이 내주하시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부터 누구와 지금 이 인격적 교제를 나눕니까? 성령을 통해서. 그렇죠? 이거는 분명한 겁니다. 이걸 헷갈리시면 안 되는 거죠. 그 성령께서 지금 우리의 영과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 성령이 우리의 영에게 힘을 주시는 거죠. 십칠 절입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입니다. 여러분, 이 고난에 대해서 오늘 조금 살펴볼 거거든요. 이 내용을 다음 주에도 한번 더 살펴볼 부분이 있는데 오늘은 이 양자와 고난에 대해서 제가 조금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 저는 실은 예수를 처음 믿었을 때 고난에 대한 이해가 완벽, 조금 온전하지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마치 가난하게 살아야 될 것이 예수 잘 믿는 사람인 것 같았고, 또 때로는 내 것을 포기해야지만이 예수 잘 믿는 그런 사람인 거라고 좀 생각을 했었단 말이죠. 근데 이 고난이라는 것은요, 이거는 내가 굳이 선택하지 않아도 예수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광과 고난을 받는다라는 것을 이해하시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근데 이걸 잘못 이해하면 지금도 어떤 사람은 그 고민한다고요. 예를 들어 하나님 앞에 어떤 소원을 했는데 내가 그걸 지키지 못하고 있다. 그게 이제 어리석은 고민인 겁니다. 그 소원을 지키지 못함으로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그건 어리석은 거죠. 이 말뜻이 이해가 되시죠? 고난을 일부러 내 것을 포기한다, 이런 관점으로 생각하는 게 고난이 아닙니다. 내가 막 밥을 굶어야 되고 지금 멀쩡하게 직장 다니다 직장을 그만둬야 되고 뭐 학교를 그만둬야 되고, 이게 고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학교를 멀쩡하게 제대로 다니면 고난이 얼마나 많습니까?
직장생활 똑바로 하면 고난이 얼마나 많아요. 제가 지지난주 말씀드렸듯이 그 어떤 분은 저하고 상담을 했었다 그랬잖아요. 왜 이렇게 세상이 온전하지가 않냐. 그죠? 지금 제가 이번 주 뉴스를 보니까 공무원으로 취업한 우리 엠지 여러분들 아닙니까? 저는 어디에 해당이 됩니까? 저는 엑스세대? <laughs> 전인가? 여러분, 지금 엠지가 공무원 취업하고 난 다음에 그만둔대잖아요. 내가 이거 이 돈 받고 이 짓 해야 되나? 아, 미안합니다. 내가 막 이 돈 받고 이거 해야 되나? 뭐 이런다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직업이라는 것은 돈을 추구하는 것도 있지만 명예를 추구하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게 우리 선생님이고, 대표적인 게 우리 목사와 같은 것들이고, 것, 것들이라는 것은 직업을 얘기하는 겁니다. 존재를 <laughs> 것들로 표현한 게 아니라, 그런 분들은 실은 그 명예로 말미암아 돈이라는 것이 이게 극복이 되어지는 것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의사도 그렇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간호사분들도 우리는 많이 계신데, 이런 분들은 실제로, 근데 모든 직업이 실제로 하나님의 콜링, 소위 말하는 소명이 없으면 그 자리에서 돈만 보고는 감당할 수가 없죠. 다 사명이 있어야지만이 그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게 고난이죠, 여러분. 고난에 대해서 온전히 이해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예수를 온전히 믿기 때문에 당연히 영광도 있지만 그 믿는 믿음을 지켜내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고난이 있죠. 이해되시죠? 그게 지금 이 고난을 온전하게 이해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예수를 믿었던 그때 당시만 해도 이 그 분위기가 뭔가 이렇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막 버려야 되고 뭐 이런 분위기가 좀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잘 다니고 있던 직장 그만두고 뭐 이런, 이런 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근데 그게 뭐 저는 후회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게 더 주신 은혜가 더 큰 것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또 생각을 하고, 또 저라는 사람 이상의 은혜의 자리에 머물게 하신 것도 바로 버렸기 때문에 얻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 고난을 여러분이 잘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제가 계속해서 한 세네 번 강조했듯이 성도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종말론적인 시대라고 표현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지금 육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고 영에 순종하려고 하니 당연히 이 삶이 상충되잖아요. 그러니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근데 조금 더 도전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연 우리는 정말 믿음의 고난을 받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근데 이 지점을 여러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내 육을 따라 살고 있으면서 받는 고난은 성경에서 애매한 고난이라고 표현했는데, 우리는 보통 그 애매한 고난을 우리는 여기서 말하는 고난으로 이해하기도 하거든요. 그 차이가 있다라는 걸 이해해 주시고, 옆 사람 어깨 한번 주물러 주십시오. 제가 이제 곧 마쳐야 되니까, 예, 혹시라도 피곤한 이들을 위해서 한번 어깨를 주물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양자라는 입장에서 고난과 성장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양자라는 입장에서 먼저 고난을 이해해야 되는데, 먼저 하나님의 양자, 하나님의 양자라는 것은 우리가 신분이 어떻게 된 거죠? 가족이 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거기에 보면 예수님이 맏아들이라고 했는데 조금 더 전문적인 표현으로 이제 예수님이 우리의 큰형님이 된 겁니다. 그죠? 우리 형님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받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인 겁니다. 이 하나님의 가문이라는 특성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받는 게 정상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왜 고난을 당했었습니까? 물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 뭐죠? 우리 죄 때문에 고난 당하셨죠. 그런데 동시에 우리가 잊고 있는 게 뭐냐 하면, 예수가 고난 당하신 것은 그분이 하신 사역과 일과 말과 행동 때문이었던 겁니다. 그분이 어떤 일을 했습니까? 그분은 죄를 폭로하셨고 인류를 꾸짖으셨고 회개를 선포하셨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죄 없는 그분이라고 누가복음에는 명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분명히 죄가 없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런데 이 죄 있는 세상 가운데 들어오셨기 때문에 그분은 이유 없이 고난을 당하신 겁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그분의 가문에 속한 양자가 된 거 아닙니까? 근데 만일에 영광만, 영광만 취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럼 우리가 양자라는 개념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이 운명이 우리에게도 허용된 겁니다. 이 예수님의 운명, 이 하나님의 운명이 우리에게도 허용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양자라 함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를 닮아야 되고 하나님을 닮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이 주어지는 겁니다. 예, 그것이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 바로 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뭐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 이게 양자, 고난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어렵게, 가난하게 살아라, 이런 말이 아니죠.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라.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라는 말, 이것을 이해하면 이 오늘 본문의 십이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빚진 의식이 생깁니까? 나 같은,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나? 라는 이 은혜와 감격이 있습니까? 이 은혜와 감격의 크기만큼 여러분들은 하나님에게 빚진 마음이 있는 겁니다. 똑같은 자식이지만 부모에게 감사하는 자녀가 있는가 하면, 똑같은 자녀이지만 늘 부모를 불평하고 원망하고 늘 부모를 해코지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지금도 쉽지 않게 뉴스에서 보지 않습니까? 부모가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해주지 않았다고 부모를 해치는 자녀들이 있잖아요. 여러분은 어디에 해당이 되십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여러분 빚진 마음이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간구하는 게 당연한 마음이 있습니까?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영광과 고난의 크기가 달라지는 겁니다. 하나님에게 나에게 좋은 것만 달라고 얘기하는 그 정도 수준의 양자라면 여러분들에게는 영광도 적지만 고난도 적어지는 거죠. 제가 제자 양육을 하면서 자주 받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도대체 얼마나 거룩해야 되고 얼마나 고난을 더 받아야 됩니까? 이, 이 질문 자체가 모순이라는 것을 우린 잘 이해를 못합니다. 실제로 우리는 그렇게 뭐 고난을 받은 것도 없고 그렇게 뭐 거룩하지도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대답은 십이 절을 보시겠습니까? 십이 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거룩해야 됩니까? 라는 이 질문은 얼마나 이게 어리석은 질문이냐면 우리가 예수를 사랑하는 만큼 거룩해지는 겁니다. 도대체 내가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됩니까? 라는 이 질문은 우리가 하나님을 쫓는 만큼 고난을 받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체감하는 만큼 우리는 무엇을 갈망할 수 있지요? 거룩을 갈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 반대로 우리가 육신을 쫓아가는 만큼 우리는 거룩을 쫓아갈 수 없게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우리의 몫이 드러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무리 부모의 사랑을 받고 가정의 혜택을 받아도 스스로가 감사하지 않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교하고 불만을 가지면 우리는 불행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혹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의 이 빚진 의식보다 보상심리 혹은 이 정도면 됐지 하는 이 억울함, 그런 마음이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거기까지인 겁니다. 우리의 거룩함도 거기까지고 하나님을 향한 갈망도 거기까지고 하나님을 향한 이 갈증도 거기까지인 거죠. 우리의 성장과 변화는 딱 우리의 수준만큼인 겁니다. 그러니까 목사님, 저도 거룩해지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런 질문도 제가 종종 쉽지 않게 받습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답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만큼, 우리가 갈망하는 만큼, 그만큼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 속에 제가 드린 대답 속에 우리가 고민해야 될 지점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룩해지기를 거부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걸 놓지 못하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로 못 넘어가는 거죠. 내가 원한다라는 것, 이게 잘못된 게 아니죠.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 앞에 있어서 우리의 육을 쫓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여디디야가 어디까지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이것을 올해 들어서 여러분에게 한 세네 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흥을 사모하는 만큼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우리가 육신이 아니라 영을 쫓는 만큼 여디디야는 달라질 겁니다. 영을 따르기에 거룩함을 추구할 것이고, 그러면 당연히 영광과 고난이 우리에게 다 주어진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양자라는 관점에서 여러분 고난을 조금, 아, 성장에 대해서 조금 더 한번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새벽 예배에 나눴던 말씀이 역대하 말씀이었는데, 여러분 이 똑같은 역대하 이십사 장의 말씀이 열왕기하 십이 장 이 절에도 나오거든요. 거기에 나오는 왕의 이름이 요아스라는 왕입니다. 이 요아스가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칠 세 때 왕이 되었습니다. 빨리 됐죠? 요아스는 그런데 서른 살이 되어서도 그 본문을 살펴보면 신앙적으로도 신분적으로도 성장하지 못하고 자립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게 뭐냐? 자신을 보호해 주었던 보호막과 같은 제사장 여호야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이 요아스 왕을 보호해 줬거든요. 근데 요아스 왕이 여호야다가 죽자마자 요아스는 그의 수준이 드러난 겁니다. 수준이 드러났다는 건 뭐죠? 금방 우상숭배의 자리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요아스를 볼 때 우리가 놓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미자립하는 믿음은 너무도 연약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안 무너지는 것 같죠? 그럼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여호야다와 같은 안전망이 여러분들을 이렇게 감싸고 있기 때문에 안 무너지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분한테 그런 상담을 받았는데요. 좀 좋은 직장 가지면 그때서야 비로소 뭔가 봉사하겠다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왜 여러분들이 삶이 팍팍할 때는 왜 하나님 앞에 내가 뭔가를 드리겠다는 생각을 못합니까? 이 방패막이가 사라지고 나면 우리의 수준이 금방 드러납니다. 그래서 언제 어떻게 우리가 넘어질지 알 수 없죠. 어떤 사람이요? 신앙이 미자립해 있을 때. 그러면 미자립했다는 걸 언제 우리는 알 수 있습니까? 내 방패막이, 내 안정막이 사라지고 나면. 여러분, 우리 주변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지금 내 곁에 없는 사람, 이런저런 이유로 교회를 떠난 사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사람들이 왜 떠났을까요? 뭐 신앙이 없다라고 단편적으로 얘기하기는 좀 무리가 있겠지만, 그런데요, 정말 또 그분들이 교회를 향해서 내뱉었던 그 비판들, 이유가 당연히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본질은 뭘까요? 본질은 문제가 생기기 전까지는 자기의 수준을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우리가 봉사하는 것과 사역하는 것의 차이점이 뭘까요? 봉사하는 사람은요, 문제가 생기면 싸웁니다. 육이 드러납니다. 자기의 그 수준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사역하는 사람은 뭘까요? 문제가 드러나면요, 기도하게 되는 거죠. 그 지점이 바로 우리가 함께 나아가야 될 연약한 지점인 영적인 눈이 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디디야의 모든 구성원들에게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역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에 직면했을 때, 우리의 수준이 드러났을 때, 만일에 우리가 자립하지 못했다면 안타깝게도 넘어질 가능성이 높을 수 있다. 반면에 여러분, 똑같은 그런 이 시츄에이션인데 역대하의 삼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이름도 비슷합니다. 요시야라는 왕이 나옵니다. 요시야 이 사람은 팔 세 때 왕이 됩니다. 팔 세 때 왕이 되는데 십육 세 때가 되었을 때에 역대하 삼십사 장 삼 절을 보면 자립적인 신앙이 생깁니다. 열여섯 살 때요. 그러면 뭐 그때는 뭐 그때랑 우리가 지금 똑같습니까? 그러면 아무리 양보해도 최소한 성인이 되면 자립적인 신앙이 생겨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 결과 스무 살이 되었을 때 요시야는 뭘 했습니까? 종교개혁을 단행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똑같은 사람인데, 똑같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은 자기 미자립했던 신앙을 벗어나지 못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똑같은 환경 속에서 어떤 사람은 자립한단 말이죠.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 우리는 어떤 사람 돼야 되겠습니까? 요아스가 될랍니까? 요시야 왕이 될랍니까? 그러니까 이 요아스 모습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양자가 되었지만 수준은 어디를 향해야 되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야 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양자가 됐다라는 것은 이전에는 누구의 자손이었다라는 뜻입니까? 아담의 자손이었다. 아담의 자손이었다는 건 뭐죠? 그거는 죄의 종이었던 거죠. 그래서 요아스도 역시 아담의 자손이었고 우리도 역시 아담의 자손이었죠. 그러니까 아담의 자손은 결국에 언제든지 이렇게 무너질 수 있는 가능성, 연약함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미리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왜 우리가 말씀을 봅니까? 그 말씀이 우리에게 그럴 수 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잖아요. 여러분을 절대로 정죄하지 않습니다. 저도 정죄하지 않고 우리 주님도 여러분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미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우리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육을 따라 살면 언제든 무너진다는 것. 요아스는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 의하면 얼마나 연약했느냐, 자기의 생명의 은인이었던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인 스가랴까지도 신앙이 바로 서 있지 못하니 죽이는 죄까지 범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 속에서 보게 되는 겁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인간은 이렇게, 아담의 자손은 이렇게 연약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인은 하지 않지만 보십시오. 언제든, 언제라도 우리는 지금 웃고 대화하고 있지만 우리가 이익이 달라지면 등 돌리는 게 우리 존재들 아닙니까? 조금만 기분 나쁘면 왜 대화 안 합니까? 우린 대화 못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수준만큼 대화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저도 먼저 다가가는 게 쉽지 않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앞에 왜 존재합니까? 제가 여러분들 잔소리하려고 존재하는 자 아니잖아요. 우리가 같이 아픔을 공유하고 기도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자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 다 연약하니까. 제가 언제 여러분보다 낫다는 그런 생각 가진 적 없거든요. 나이만 먹었다 뿐이지 똑같습니다, 연약함은. 그런데 잠언 이십팔 장 이십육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지니라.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믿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과 똑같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우리의 마음을 믿으면, 육신대로 살면 똑같은 얘기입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지혜를 따라 살면, 여러분 어떤 길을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요아스처럼 삼십 년이 지나도 미숙한 신앙인이 아니라 요시야처럼 비록 스무 살이어도 신앙이 자립되어야 된다. 교회 오래 다녔다는 게 어떤 그게 신분을 나타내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계심을 믿고, 어디요? 십칠 절 말씀에 근거해서 성령을 쫓아, 그리고 성령의 도움으로 미숙함에서 성숙하고 자립하는 신앙으로 우리 여디디야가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양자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배워가는 양자니까 성령을 따라가야 된다. 우리 형님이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시니까. 우리 예수님 따라서 그대로 살아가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을 함, 들으시면서 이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산다는 삶은 겸손하셔야 됩니다. 언제나 성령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언제나 성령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을 지키는 사람은 영광도 있지만 고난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우리가 상속자입니다.
상속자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예수님이 맏아들이시고 우리는 법적으로 아들의 신분으로 adoption 된 사람, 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다듬으실 것이고요, 우리는 옛 아담의 습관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품을 배우고 익히고 그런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성령을 따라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을 사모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거룩을 사모하셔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 수준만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잠시 기도하시고 중보 기도하는 시간을 계속해서 이어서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로마서 말씀을 붙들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하게 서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십시오. 거룩함을 사모합니다. 성령을 따라 살겠습니다. 내 마음을 깨워주십시오. 나의 영을 깨워주십시오. 내 안에 함께 계신 성령께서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능력 주십시오. 이 시간 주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